Snowpipe 사업실장 류명입니다. 저희 회사인 Snowpipe는 2014년 설립되어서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영화, 게임 등의 IP를 통해서 모바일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모바일 게임 전문 개발사입니다. 최근 모바일 게임을 서비스하면서 클라우드를 이용한 이용자 서비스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비스 초기에는 어느 정도 유저가 유입될지 모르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확장성, 가용성 등이 충분히 고려할 수 있었고, 특히 저희가 서비스 첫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유저들이 유입되었기 때문에 서비스의 확장이 긴급하게 필요했습니다. 그때 기술자와 저희 개발자들이 동시에 협심해서 협력해서 관련해서 한 30분가량의 점검만으로도 충분히 서비스 인프라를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용성이나 확장성 측면에서 저희는 항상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이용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사실 모바일 게임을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개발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메이저 퍼블리셔와는 다르게 다양한 어떤 기술 지원 부서 혹은 또 뭐 기술을 지원할 수 있는 어떤 R&D 부분들이 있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충분히 게임 개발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Azure 팀과 Azure의 파트너들은 저희 쪽에 관련된 어떤 지원 부서, 특히 기술 관련된 지원들을 충분히 해주고 그에 따른 적절한 코칭을 해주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쉽게 그리고 좀 더 안정적으로 게임을 론칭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는 Azure 도입 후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유저가 생성한 데이터의 가변성이 상당히 높고 그 데이터들이 어떻게 관리될지에 대해서 항상 개발사는 고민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개발팀은 사실 이제 MS SQL에 대한 어떤 안정성, 그 다음에 가용성, 그 다음에 확장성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고, 이를 통해서 좀 더 안정적인 서비스를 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저희가 MS SQL을 쓰게 된 것이고요. 물론 이를 통해서 쓰게 될 때 저희는 뭐 데이터 라이선스, 특히 이제 소프트웨어 라이선스에 대한 것들의 이슈, 혹은 이 소프트웨어를 쓸 수 있는 하드웨어적인 이슈에 대해서는 Azure 서비스를 쓰면서 모든 게 다 해결되었기 때문에 번거로움 없이 어떤 환경에서 충분히 잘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Azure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전 세계적으로 아주 훌륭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는 어떤 그 서비스 자체에 대한 만족도도 높았고, 또 하나는 MS 자체가 가지고 있는 원천적인 기술들, 특히 뭐 OS 관련 기술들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그 기술과 더 융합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더불어 저희 같은 회사에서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 어떤 데이터베이스의 관리적인 측면도 MS SQL에 충분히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어떤 세 가지 요소들에 따라서 저희는 Azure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MS Azure 쪽하고 이미 몇 가지 솔루션 도입에 대한 얘기들을 진행하고 있고, 이러한 솔루션을 통해서 저희 서비스를 좀 더 길게 혹은 좀 더 오랫동안 서비스할 수 있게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의 모바일 게임 회사들과 같이 저희도 해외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으며, 이러한 서비스가 좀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MS의 다양한 region들을 활용하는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